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오늘도 멋진 예배자가 되기 위해 함께 준비해봐요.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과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도록 약속해요. 바른 자세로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찬양해요. 성경 말씀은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한 주 동안 오늘 배운 말씀을 따라 살기로 약속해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첫째 주 C KIDS 초등부 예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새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두 새로운 선-, 선생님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과 만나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항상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처럼 여러분들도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는 멋진 올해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함으로 함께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자, 그럼 삼월 첫째 주 C KIDS 초등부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카운트 start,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우리 모두 마음을 모아 기도송 찬양하겠습니다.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 주신 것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하는 귀한 모습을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정성을 다해 예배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말씀 가운데 많은 깨달음을 더해 주시고 또한 새로운 삶을 고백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을 기쁨으로 함께 찬양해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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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이 시간 지난 한 주 동안 하나님 앞에 지은 죄들을 고백하는 기도, 그리고 한 주도 기쁨과 건강으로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 함께 조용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왔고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배하는 모습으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 주님 앞에 나갈 때에 한 주 동안 지은 모든 죄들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지은 모든 죄들을, 고백한 모든 죄들을 깨끗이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 거룩하고 흠이 없는 예배자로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감사와 기쁨의 고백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삶을 인도해 주시고 평안으로 채워주신 것 감사의 고백을 드렸습니다. 더욱더 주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 그 인정하는 모습이 우리에게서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사도신경송 부르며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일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이런 일을 해 내가 네게 명령한 내 언약과 내 규례를 지키지 않았구나. 그러므로 내가 이 나라를 반드시 네게서 찢어내어 네 신하에게 줄 것이다. 열왕기상 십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솔로몬의 일꾼이었던 여로보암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솔로몬이 나를 떠나 우상을 섬겼다. 이제 솔로몬에게서 열 지파를 떼서 너에게 주겠다.
제게요?
저 반역자를 잡아라!
아이 참, 하나님의 말씀이라고요.
이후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지. 르호보암은 성전 건축으로 지친 북쪽 열 지파를 달래기 위해 세겜으로 가게 돼. 열 지파에게도 왕위를 인정받기 위해서지.
이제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으니.
왕의 아버지는 우리에게 너무 많은 일을 시켰소. 당신이 우리 일을 줄여준다면 왕으로 섬기겠소.
르호보암은 삼 일간 고민했어.
너무 고생시키긴 했지.
무슨 소리? 왕의 명령인데.
그렇지. 무슨 소리냐? 나는 왕 솔로몬보다 훨씬 많은 일을 시킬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열 지파는 다윗과 아무 관계도 없다. 돌아가자.
에? 이게 아닌데.
아니, 잘 위로해줘야지. 왜 저럴까요?
하나님이 르호보암의 악함을 내버려 두신 거지. 르호보암은 유다로 돌아오고 그렇게 해서 르호보암의 남유다와 여로보암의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지게 된단다.
우리나라의 지도입니다. 어디까지 우리나라일까요? 맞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 수 있는 곳은 남쪽뿐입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남과 북이 나뉘기 전 서로 오갈 수 있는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럴 수 없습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다시 하나로 만들어 주실 그날 기다릴 뿐입니다. 그런데 아주 오래전 하나였던 이스라엘도 지금 우리나라처럼 둘로 나눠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언제, 왜 둘로 나뉘어졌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둘로 나누어지게 될 것을 어떻게 경고하셨을까요? 그리하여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 네가 이런 해 내가 네게 명령한 내 언약과 내 규례를 지키지 않았구나. 그러므로 내가 이 나라를 반드시 네게서 찢어내 네 신하에게 줄 것이다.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내 시 그렇게 빼앗아 찢을 것이다. 전체를 찢어내지는 않고 다윗과 내가 선택한 예루살렘을 생각해서 내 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금, 은, 병마를 가득 쌓아두고 우상을 섬기는 많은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또 율법을 지키지 않았던 솔로몬에게 실망하셨습니다. 그리고 아히야를 통해서 북쪽의 열 개 지파와 남쪽의 두 개 지파가 쪼개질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솔로몬이 왕의 자리에서 물러나고 아들이 왕이 되자 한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북쪽 지파 사람들이 남쪽 유다 지파였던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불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성전과 왕국을 짓느라 너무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하지 말아주십시오. 하지만 르호보암은 이를 듣지 않았습니다. 더 강하게 다스리겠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러자 북쪽의 열 개 지파는 더 이상 르호보암을 왕으로 섬기지 않겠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이들은 여로보암을 새로운 왕으로 세우고 남쪽 유다와 다른 나라를 북쪽에 세우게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둘로 나뉘게 됩니다. 나라가 둘로 나뉘었음에도 북이스라엘과 사람들은 남유다로 들어갈 수는 있었습니다. 따라서 북쪽의 많은 사람들이 남쪽 유다 땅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의 예배를 드리러 가는 일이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를 본 북쪽의 왕 여로보암은 화가 났습니다. 자기 백성이 남유다에 내려가는 것이 싫었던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이를 막기 위해서 북이스라엘 땅 베델과 단에 우상을 세우고 백성들에게 남유다에게 가지 말고 남유다에 가지 말고 이곳에서 예배를 드려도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섬기는 백성이 섬기는 것을 이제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남유다는 하나님을 잘 섬겼을까요? 아닙니다. 남유다도 열심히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화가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멸하시고 심판하셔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두를 멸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다윗의 집안은 남겨두시겠다고 하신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범죄한 한 사람에게 죄값을 치르게 할 수도 치르지 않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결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죄가 있지만 다윗을 남겨두시겠다고 결정을 하셨습니다. 죄가 있지만 죄값을 묻지 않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저지른 다윗의 후손들도 지금 우리도 이해할 수 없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결정이니 그 이유를 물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죄가 얼마인지 어떻게 받을지 묻지 않겠다는 선물입니다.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도 죄를 많이 짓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죄를 더 이상 묻지 않으신다는 그 은혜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이 선물을 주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바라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죄값을 전부 치러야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용서를 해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우리의 죄를 더 이상 묻지 않고 용서해 주시는 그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하게 해주세요. 이 은혜의 선물을 늘 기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각자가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정성껏 헌금을 준비해 주시고 따로 잘 모아두었다가 교회 나올 때 헌금 봉투에 담아 헌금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늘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정성껏 예물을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드린 손길 위에 크고 넘치는 하나님의 복을 더해 주시길 원합니다. 건강의 복을, 또한 지혜의 복을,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머무는 그 복을 더해 주셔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로 차고 넘치는 기뻐하고 감사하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드려진 헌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또한 사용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잊지 않고 예배한 친구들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은혜를 받았습니다. 죄를 더 이상 묻지 않고 용서해 주신 것, 그리고 사랑해 주신 그 은혜 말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날마다 바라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하고 오늘 C KIDS 초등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힘차게 율동과 함께 주기도문 찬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오나이다. 아멘.